말이 필요 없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일반 그라인더입니다. 유선도 되고 충전식도 상관이 없습니다. 여기에 장착하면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엠볼트라는 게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그라인더를 혹은 원형 톱을 plunge saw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. 이게 여러가지 그 용도에 맞는 날을 사용해서 목재, 뭐 금속판, 아크릴 같은 것도 다 작업이 가능하고요. 추가적인 액세서리를 장착해서 이런 타일에 금을 그어서 깔끔하게 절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 지금 보고 계신 건 일반 타일이 아니라 강도가 더 높은 외장 타일입니다. 원래 이런 그라인더로 작업을 할 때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 제품에 탄생하게 된 계기가 좀 영화 같아요. <laughs> 일단 대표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죠. 저는 원래 간판을 만들던 사람이었습니다. 간판 만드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그라인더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. 그날도 어김없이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었죠. 근데 어이쿠! 이 킥백이 일어나면서 이 반대쪽 손목을 크게 다쳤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그때 갓 태어난 아이를 안고 온 아내를 보며 아, 다른 사람들은 나처럼 그라인더 때문에 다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게 이 제품들입니다. <laughs> 너무 <laughs> 영화 같은 스토리를 너무 진지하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그래서 좀 가볍게 보여드려 봤습니다. 이 실제로는 그라인더 때문에 신경이 끊길 정도로 심각하게 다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조사 대표님이 다른 건 몰라도 이 제품은 간판 하시는 분들에게는 엄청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우리 눈엔 이게 뭡니까? Plunge saw잖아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plunge saw가 일반 원형톱을 이렇게 장착해서 뭐 레일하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. 전용 기계와 전용 레일을 사용하는데 이게 세트로 구매를 하면 유선이 한 육십만 원, 그리고 무선이라고 하면 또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한 칠십, 팔십만 원 정도 합니다. 이거 고급 장비예요, plunge saw가. 근데 오늘 보여드릴 이 엠볼트는 막 옵션이 많아요. <laughs> 이것저것 막 붙여도 삼십만 원 정도? 아무튼 반값도 안 합니다. 물론 이미 그라인더나 원형톱을 가지고 있다는 그 전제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런 게 그전엔 없었어요.
일단 사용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. 제가 그라인더 위주로 오늘 보여드릴 건데, 이렇게 그라인더에 가이드를 장착하고 레일에 끼워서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. <laughs> 레일은 일 미터짜리와 일 점 오 미터짜리가 나옵니다. 이걸 서로 연결해주는 요 액세서리를 따로 구매하시면 레일끼리도 서로 연결해서 길게 쓰실 수도 있어요. 사용하실 때 기억하셔야 될 점은 딱 하나입니다. 날이 돌아가는 방향을 미리 알아두시고 그 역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건 뭐 모든 뭐 회전되는 그런 절단기 사용 방법이랑 다 똑같죠. 제품 외형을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이게, 이게 개인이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게 좀 허접할 것 같죠? 전혀 안 그렇습니다. 레일에 왔다 갔다 해보시면 유격 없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유격이 안 생기게 만들기 위해서 나사나 연결 조인트, 뭐 심지어 베어링 이런 것도 여기에 맞게 따로 다 제작을 했다고 해요. 실제로 제가 써봐도 이 느낌이 오묘합니다. 이게 뭔가 계속 사용할수록 알 수 없는 쾌락이. 제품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작업 퀄리티도 굉장합니다. 이 그라인더의 일자 작업을 이렇게 처음 해봐서 이 비교할 대상이 없지만 얇은 합판 일자로 절단을 해봤습니다. 너무 잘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영 점 오 티 함석인데 이렇게 그라인더로 칼국수처럼 <laughs> 뽑아보신 분 계십니까? 실제로 이 함석을 사러 가서 차에 이거 안 실리니까 이거 엠볼트 장비를 꺼내서 절단을 했는데, 이 주변에 함석 잘라서 그 덕트 만드시는 분들 그 와서 막 구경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희한하다고 하시면서. 아크릴도 멀티날로 교체를 해서 작업을 해봤습니다. 너무 잘 됩니다. 심지어 작업대까지 잘랐습니다. 플라스틱 잘 잘리네. <laughs> 망했어. 이걸 안전 때문에 만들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라인더가 레일에서 빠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이 스토퍼 같은 거는 기본입니다. 사용자 용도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쓸 수 있는 액세서리가 좀 많던데 거기에도 안전이 묻어 있어요. 예를 들어 직각을 맞춰주는 직각 가이드에도 날이 지나갈 수 있는 홈을 만들어 놨다, 뭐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이 강하게 묻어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할 때 그라인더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안 생기더라고요. 기본이 안전이 베이스예요, 이게.
어? 나 이거 제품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, 요거 몇 가지만 지금 체크를 해주세요. 행여나 이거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첫 번째, 볼트 규격은 상관이 없지만 그라인더의 사이드 핸들, 이 볼트가 들어가는 자리는 꼭 있어야 됩니다. 보통 양옆에 다 있기 때문에 사이드 핸들이 딸려오는 제품들은 뭐 확인을 할 필요도 없고요. 그건 뭐 구멍이 다 있는 거니까. 사이드 핸들이 안 딸려오는 그런 그라인더는 한 번만 확인을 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사이드 핸들 구멍이 없으면 이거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, 그라인더 작동 스위치의 위치를 좀 미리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제가 이 그라인더, 충전 그라인더 아사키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해봤는데, 이게 요게 위에다가 스위치가 달려있다 보니까 전원을 켤 때 가이드가 가려져서 약간 불편함이 있긴 하더라고요. 이 스위치가 약간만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으면 좀 편했을 텐데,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요 계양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스위치가 이렇게 옆에 있는 건 가이드를 달아도 딱 이렇게 스위치가 노출이 돼 있어서 작동시키기가 편하더라고요. 요런 점 두 가지 정도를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, 장점 첫 번째, 집진 기능이 끝내줍니다. <laughs> 이게 사실 추가 구성품이긴 한데 이건 공방이나 뭐 목공 쪽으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필수일 것 같아요. 이거 원래 이렇게 톱밥이 안 날리나 싶어서 <laughs> 한번 빼고 해봤다가 제가 시겁했습니다. <laughs> 야, 작살나네. 그래서 이렇게 좀 더러워졌어요. 이거 안 뺐으면 더 깔끔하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건데. 그리고 두 번째 장점, 이게 plunge saw와 그라인더의 장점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자면 날을 바꿔서, 날만 바꿔서 용도에 맞게 다 쓸 수가 있어요. 멀티날을 끼워 가지고 뭐 목공용, 뭐 아크릴용, 철 다 쓸 수가 있고요. 연마석을 끼워서 함석, 뭐 스탬판 이런 거 다 자를 수가 있습니다. 터보날, 마른날 이런 거 끼워서 타일, 세라믹, 홈파기 이런 것도 가능하죠. Plunge saw에 비교하면 활용 방법이 엄청나게 다양합니다. 세 번째, 이 레일의 확장성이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좀 많이 사용하실 법한 그라인더 가이드 위주로 보여드렸는데, 원형톱을 끼울 수 있는 가이드도 있고, 그리고 트리머, 이 전동 트리머를 끼울 수 있는 가이드도 있어요. 그리고 그 외에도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추가 장비를 이용해서 타일 작업도 하실 수가 있고요. 요것뿐만 아니고 이 유저분들의 요청을 받아서 이 레일에 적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 그리고 관련 장비를 계속 만들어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확장성이 좋다.
제품의 유의사항은 알루미늄 레일에 실리콘 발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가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가 밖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튼튼한 실리콘 발이라고 해요. 진짜 사용해 보니까 쫙 붙긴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다 이물질이 탁 붙으면 당연히 그 접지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사용하시게 될 때는 실리콘 부분을 이렇게 청결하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 유의사항은 제품을 가이드에 설치를 할 때는 직각을 잘 맞춰서 조립을 해줘야 돼요. 여기에 각도 조절자라고 해서 딸려오는 게 있는데 요걸 이용해서 직각이 잘 되도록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. 조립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은 이 제조사 대표님이 직접 영상을 만들어서 잘 설명해 놓은 그 영상이 있던데 그걸 보면서 하니까 저는 뭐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근데 장점, 단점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이게 어느, 어느 나라에나 내놔도 꿀리지 않을 만큼의 만듦새입니다. 진짜 개인이 만들었다는 게 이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라니까요. 제, 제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죠, 진짜. <laughs> 그럼 진짜 직접 써보세요. 제가 다섯 개 나눔 할 테니까. 저희 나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참여할 수 있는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. 내가 거기 말고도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같은 곳에 구매 좌표를 남겨두겠습니다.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좀 건방졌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제품 퀄리티도 좋지만 만든 계기나 이런 것도 너무 영화 같잖아요. 멋집니다 진짜. 저는 개인적으로, 개인적인 바람이 이 제품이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그런 제품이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, 자, 아, 제가 말이 필요 없는 제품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쉬지도 않고 이렇게 말하고 있었네요. 이제부터는 진짜 말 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